지난 19일 한덕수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하여 다시 도마 위에 오른 법안이 있어요. 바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죠. 그런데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무엇이길래 논란이 되는 걸까요? 양곡관리법은 쌀, 메밀, 감자, 고구마 등 양곡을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지에 대해 규정해 놓은 법이에요. 양곡, 그 중에서도 특히 쌀은 국민 생활의 필수적인 식량이죠. 이에 이승만 정부 시절인 1950년 2월 양곡을 정부 차원에서 관리할 목적으로 양곡관리법이 제정되었어요. 이후 국가 경제가 성장하고 세계화의 흐름 등 대내외적 변화에 따라 양곡관리법은 약 20여 차례의 개정을 거쳤고 2021년 통과된 개정안이 현재까지 적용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논란이 되는 것일까요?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쌀이 너무 많이 생산되거나 수확기에 쌀 가격이 평년보다 떨어질 때 정부가 쌀을 의무적으로 사게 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전까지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재량으로 매입을 할지 결정해오던 것을 의무로 바꾼 것이죠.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찬성하는 측은 쌀이 식량안보의 근간이라는 점을 강조해요. 농촌 인구가 감소세를 보이는 상태에서 국가가 나서서 초과 생산된 쌀을 의무 구매하여 쌀 농사를 장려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농민들에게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하기 위해서 양곡관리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어요. 농기계 기름값 등 쌀 생산을 위해 필요한 제반 비용은 늘어나는 상황에서 최소한의 안정적인 농가 수익을 보장하기 위해 정부가 쌀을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의견이에요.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반대하는 측은 해외에서 이미 시행된 실패 사례를 주로 언급해요. 2011년 태국은 쌀 매수 의무화 정책을 추진했다가 총 9조 5천억에 달하는 손실을 보아 국가재정에 막대한 타격을 입었어요. 이에 더해 줄어드는 한국인 쌀 소비량도 반대 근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무조건 초과 생산된 쌀을 정부가 의무적으로 매수하면 근본적인 원인은 해결하지 못하고 재정 부담만 늘어날 것이라는 지적이죠. 또한 쌀에 대해서만 과도한 정부 재정을 쏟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는 문제도 제기되고 있어요.